이거 나 이 학기 논술 수업하는 교재거든? 요거 교재 설명을 좀 해줄게. 요거 책을 펼쳐보면은 얘가 십사 주차로 이루어져 있어. 십사 주차. 어, 요게 칠월에 시작하면은 시월 중순쯤 끝나거든? 그렇게 돼 있고, 어, 기본적으로는 이제 논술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 거야. 논술에서 수업해야 되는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 책이다. 일 학기 과정하고 비교하면 일 학기 과정을 조금 더 압축해놨고, 이제 주차가 적지. 그 다음에 좀 문제 중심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. 어, 각각의 주차가 이제 테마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거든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개 테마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 테마 하나가, 어, 보통 뭐 설명하고 싶은 거를 이렇게 소문항으로 찢어 놓은 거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논술 문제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, 뭐 딱 설명하기 좋은 논술 문제 이런 게 있는 경우도 있고, 뭐 그냥 좀 상관없이 좀 이제 회차 맞추다 보니까 뭐 한 번은 뭐 요것도 좀 풀고 넘어가자 이런 식으로 좀 짜투리 문제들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. 네, 어쨌든 간에 요게 페이지를 펴보면 이렇게 펼친 페이지에서 이쪽에 문제가 있거든. 이쪽에 문제가 있고 이쪽에 힌트가 있어. 어, 기본적으로 이제 독학할 수 있게끔 쓰려고 노력했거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일단은 문제를 풀려고 해봐. 일단은 풀려고 도전해봐야지. 근데 풀려고 해보면은 논술 문제란 게 자비가 없을 때가 있잖아. 이제 전혀 모르겠다 이럴 때가 있을 거라고. 그럼 힌트를 봐. 힌트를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풀어보는 거야. 다시 풀어보면 여전히 안 풀릴 수가 있지. 내가 병신일 수도 있으니까 안 풀려. 뭐 사실 뭐 잘 안 풀리지. 그러니까 안 풀리면은 이제 해설도 열심히 써놨어. 해설도 보면은 그 내 딴에는 이 등급이면은 혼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써놨어. 근데 내 이 등급 기준이 좀 높은 것 같더라고. 이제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이런 생각도 하긴 하던데 뭐 해봐. 뭐 할 수 있게 내 그 양심껏 썼어. 뭐 이것도 못하고 어떻게 이 등급이라고 할 수 있냐면 어쨌든 간에 뭐 이거를 다 풀 수 있으면 돼. 여기 있는 문제를 전부 다 설명할 수 있는 정도가 됐다. 그러면은 충분히 훌륭할 거야. 그 기하하고 확통 같은 경우는 뭐 선생님마다 얘기하는 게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관점에서는 얘네들은 미적분보다 좀 쉽게 출제되거든. 미적분에 비해서는 문항이 좀 쉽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애들이 되게 못해. 그러니까 기하확통을 준비를 제대로 안 하고 시험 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미적에 비해서는 좀 쉽게 공부해도 되는데, 그래서 그 얘네들은 조금 비중이 적어. 조금 비중이 적고 그 기본적인 공부를 따로 해야 될 거야. 그러니까 내용 정리가 어느 정도 돼 있다. 뭐 수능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내신 적당히 받을 정도, 내신 삼 등급 받을 정도의 공부는 돼 있다. 요거를 가정하고 있어. 요거는 다른 데서 확인해 가지고 그 지가 해줘야 되고, 그 기본적인 개념 정리가 된 상태를 가정하고 있고, 그 다음에는 뭐 내용은 내가 매년 이렇게 조금씩 넣었다 뺐다 하거든. 그 작년 문제들 풀고 아 이런 것도 넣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몇 년 동안 해온 건데, 이제 요즘엔 거의 바꿀 게 없더라고. 이제 그냥 이 정도 설명하면은 대충 논술 준비가 된 거 아니냐. 어, 내 딴에는 그렇게 느끼고 있는 책이야.